집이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엘지 하청공장에 한 사 년 정도 스물네 살부터 다녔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물여덟 딱 됐을 때 어머니가 이제 좀 도와달라. 제가 그거 에이포 용지랑 펜을 하나 딱 주고 빚이 얼마냐 이렇게 해서 있는 거 다 적어라 라고 했었어요. 이십사 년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일억 일천 정도 매출을 하고 계시고요. 사월부터 유월까지 천만 원, 칠월부터 구월까지 이천팔백만 원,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사천이백만 원. 여기에 저희, 제가 적어 놓은 대로 사진만 끌어당기셔서 뭐 포장 작업하는 사진, 이렇게 사진을 끼워 넣으시고 다운로드 하시면은 상세 페이지가 한 페이지가 이거 바로 다운되어져요. 아, 반갑다 친구야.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지금 이커머스 사 년째 운영하고 있는 최종록입니다.
혹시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시나요?
어, 지금은 원래 농산물 판매하고 그 다음에 뭐 국내 사입 제조 이런 거 하다가 지금 제 브랜드 런칭 준비하고 있습니다.
참 지금 시간이
네.
두 시 사십이 분인데 이 시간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오늘 그 수강생분들 촬영이 있어가지고 농장에 이제 촬영을 하러 경북에 좀 내려, 내려가야 돼가지고 여섯 시까지 가야 되거든요. 지금 딱 출발해야 딱 맞습니다. 예.
안 보일 것 같다.
대표님, 농산물 위탁 판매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음, 농산물 위탁 판매를 시작하게 된 거는 일단 돈 때문이었습니다. 돈 때문이었고, 어, 집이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엘지 하청공장에 한 사 년 정도 스물네 살부터 다녔거든요. 스물네 살부터 다녔었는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공장에 계속 생산직으로 일을 계속 했었어요. 근데 이제 어머니가 알고 보니까 빚에 엄청 허덕이고 있었어요. 집에 빚이 거의 한 일억 이천 정도 있었고, 그다음에 집도 자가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집 대출이 끼어 있다 보니까 그 대출 이자만 거의 한 달에 구십만 원? 백만 원 가까이 이렇게 내고 있었고, 근데 어머니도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월급을 받아봤자 한 이백만 원 정도였어요. 근데 빚 이자만 해도 백만 원을 내다 보니까 혼자 감당이 안 됐었던 거죠. 그래서 카드도 한 세 개를 이렇게 돌려막으시면서 현금 서비스도 쓰시고, 그렇게 한 사 년, 제가 직장 다니는 사 년 동안 혼자 그렇게 계속 허덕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스물여덟 딱 됐을 때 어머니가 이제 좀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거 에이포 용지랑 펜을 하나 딱 주고 빚이 얼마냐 이렇게 해서 있는 거 다 적어라 라고 했었어요. 있는 거 다 적고 어머니는 계속 숨기려고 했거든요. 계속 뭐 빚이 있는 거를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뒤에서 자기 혼자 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그냥 급한 것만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계속 몇 개는 숨기고 이렇게 하려고 하시니까 제가 거짓말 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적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빚을 다 적게 만들었는데, 그렇게 빚을 적어봤자 제가 이제 저도 월급을 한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공장에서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당장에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부업을 엄청나게 많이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거의 뭐 홀서빙 이런 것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다단계도 가서 뭐 돈을 벌어보려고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업을 진짜 눈에 불을 켜고 많이 찾았어요. 그래서 공부도 하고 다단계도 가고 안 해본 게 진짜 없을 정도로 많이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온라인 커머스를 만났죠. 온라인 커머스를 만나고 이제 중국 사입을 시작해서 중국 사입도 시원하게 실패를 했지만, 그때 중국 사입을 실패하면서 느꼈던 게, 아, 리스크가 너무 커, 크고 리스크가 크다 보니까 다시 시도하는 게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두 번을 실패하고 나니까, 아, 세 번째는 더 이상 리스크가 지고 싶지 않다 했었는데, 그때 만난 게 농산물 위탁 판매였어요. 농산물이 잘 팔리고 나 위탁 판매다 보니까 리스크가 없고 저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듣고, 그때는 이제 돌아설 데도 없었어요. 이제 어머니 빚은 갚아야 되고 제가 계속 공장 생활만 해서는 뭐 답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 속는 셈 치고 어차피 저자본인데 한번 해보자 라고 시작했던 게 농산물 위탁 판매였어요. 그래서 농산물 위탁 판매를 시작했는데 거의 세 달 만에 순수익 한 천만 원까지 찍고 빅파워 스토어를 바로 달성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은 빚 다 갚으신 건가요?
어, 조금 남긴 했는데 숨통을 다 트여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항상 하시는 말이, 아, 너무 행복하다, 좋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옛날에는 진짜 빚에 허덕이고 카드값에 허덕이고 이렇게 해서 진짜 여력이 없었거든요. 일을 해도 갚을 여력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은 빚도 대부분 다 갚았고, 예, 충분히 행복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도 농산물 위탁 판매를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지금은 농산물, 농산물 스토어를 전부 다 매각을 했어요. 매각을 하고 지금은 제 브랜드 런칭을 준비하고 있고, 농산물 위탁 판매를 인수하신 분도 어, 원래 엘지를 다니시던 분이셨는데 그분도 저한테 인수해 가시고 운영을 하시면서 했던 말이, 아, 이거 부업으로 그냥 회사 다니면서 해도 충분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드는 시간이 한 시간밖에 없으니까 부업으로도 충분하신 것 같습니다.
대표님은 부업으로 그러면 농산물 위탁 판매를 시작하신 건가요?
어, 저는 부업으로 시작한 건 아니고 중국 사이오를 할 때는 부업이었는데 농산물 위탁 판매를 시작할 때는 전업이었어요. 회사를 그만두고 했었는데, 어, 제 수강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업으로 회사를 퇴근하고 하셔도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투자를 하시면은 상품 등록이나 주문 처리나 이런 게 전부 다 가능해서 충분하게 매출을 내고 계십니다.
어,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하루에 처음에는 매출을 내기까지 한 네다섯 시간 정도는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매출을 내고 안정적인 수익화를 하고 나면은 그때는 하루에 한 시간 발주 넣고 운송장 처리하고 그 시간밖에 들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부업으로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지금 여기가 수강생분들 같이 자두농장 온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사장님 만 오천 평 하신다는데 샤인머스켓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자두하고 이제 샤인머스켓 시즌 되면은 샤인머스켓도 거래처가 자동으로 이렇게 뚫리는 지금 너무 좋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오, 자두농장에 온 이유가 있나요?
어, 일단 여름 시즌 상품이고 이 시즌 상품 자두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자두가 엄청 종류가 많은데 그 종류들을 이 농장이 다 들고 있어요. 그래서 수강생분들한테 소개도 시켜드리고 그다음 수강생들이 바로 판매 진행할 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가 직접 컨택을 해가지고 공급처를 이어드리고 사진 촬영도 견학 겸 직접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와 있습니다.
아, 손 나오면 안 되고. 손, 손 나와도 되나? 나와도 돼요?
네, 손 나오는 게 오히려 나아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얘를 이렇게 치우고 싶어.
잠깐만요. 어, 다치겠다 애들.
애들, 애들. <laughs> 우리 베이비들.
아, 그럼 수강생분들이 이렇게 자주 오시나요?
일단 한 달에 한 번은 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수강생들 교육 중에. 교육 중에는 한 번은 무조건 와야 수강생분들이 처음에 공급처 오는 걸 엄청 막막해 하셔서 그 부분을 좀 해소해 드리기 위해서 같이 오려고 해요. 그래서 한 번은 무조건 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직접 방문하면 뭐 어떤 부분이 좋나요?
음, 직접 방문하면은 일단 저는 일단 농산물에 있어서 차별점이 없으면은 비싸게 팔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차별점이 없으면 최저가 경쟁을 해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차별점을 만드는 게 엄청 중요한데 농산물에서 차별점은 결국은 사람들은 현장감 있는 거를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장감을 최대한 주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와서 촬영하고 사람, 소비자들이 아, 여기 농장에서 나는 구매를 한다, 그런 현장감을 느끼게 해서 차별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농가를 오고 있습니다.
아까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누가 알려주셨나요?
아니요, 저는 누가 알려준 적은 없고 처음부터 그냥 맨땅에 헤딩을 많이 했어요. 맨땅에 헤딩을 많이 했고 왠진 모르겠는데 저는 계속 차별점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온라인 커머스를 처음 할 때도 처음 할 때도 그랬던 것 같은데 그냥 일반 상품, 그냥 과일 가게 상품, 뭐 위탁업체 상품 하기보다는 그냥 바로 공급처를 띄었습니다. 공급처를 처음부터 띄었고 뭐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그때는 제가 처음 시작하던 사 년 전 그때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 혼자 겪어보고 저 혼자 맨땅에 헤딩하면서 많이 배웠고, 근데 누군가한테 배우는 것보다 제가 그렇게 헤딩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더 체득이 빨리 됐고 더 배운 게 더 깊이 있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매장 같은 곳도 제가 뭐 새벽 세 시 이때 혼자 갔다가 그냥 아무 말도 못 걸고 돌아왔던 적도 많고, 에, 결국은 뭐 경매인을 뚫긴 했지만 그, 그 처음에는 진짜 맨땅에 헤딩을 많이 해서 저 혼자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대표님 같은 경우 이렇게 농가를 몇 번이나 오셨나요?
예. 저는 거의 농가를 한 백 군데 정도 다녔어요. 농가, 농장뿐만 아니라 뭐 배도 타고, 그다음에 뭐 제조, 제조 공장, 뭐 고기, 축산물, 양고기 뭐 제조 공장, 뭐 유명한 프랜차이즈 회사 그런 곳들도 많이 다녔어요.
어, 농장도 많이 가셨나요?
농장을 제일 많이 가죠. 왜냐하면 시즌 상품이 있다 보니까 농장은 정말 많이 갔습니다. 농장은 웬만한 과일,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과일 농장은 제가 다 갔을 거예요. 거의 대부분.
수강생분은 대표님한테 배우면 농장 체험이나 이런 팁 같은 것들을 많이 받을 수 있나요?
아, 네. 농장에서 할 수 있는 건 제가 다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금 매각을 했기 때문에 제 노하우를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숨길 필요가 없어서 제가 했던 방식들, 제가 줬던 차별점들, 그리고 제가 썼던 상세 페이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드리고 있어요. 전부 다 드리고 있다 보니까 수강생분들이 오셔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할 수 하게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여러 각도에서 계속 찍으면은 사진이 이 장 여기서 계속 찍는 거랑 이렇게도 찍고 저렇게도 찍고 하는 거랑 상세 페이지에서 계속 각도가 달라지면 사람들이 안 지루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쭉 이렇게 크기별로 나뉘면 여기도 찍, 여기도 이런 각도로 찍고 가까이서도 찍고, 그 다음에 기계 돌아가는 것도 찍고, 기계 돌아가는 것도 가까이서 또 찍고, 그 다음에 저런 박스 쌓여 있는 거 있잖아요.
응.
저런 것도 찍, 찍고 사진으로 쓰면 좋아요.
우리 그 템플릿에서 이거 선별 작업에 거기 사진 넣는 칸 두 개 있었잖아요.
현장감이 계속 있으니까. 예. 예. 예.
근데 그때 넣을 때 사진이 없어가지고 내가 저쪽에서 이렇게 선별하는 거 동영상이 있어서 그거를 이렇게 했더니 들어는 가더라고요.
예. 예. 근데 동영상이 안 돌아요.
안 돌아요?
예.
아.
쿠팡에서.
그러면 그 처음에 있는 그 장면만 이렇게 나올까요, 혹시?
예, 예, 맞아요. 예.
아.
무조건 사람이 나오게 찍는 게 좋아.
저 밑에까지 다 다니는데 갈 필요 없어. 이거, 이거에도
어, 농산물 위탁 판매를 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제가 이제 본업 하고 있는데 퇴근 이후에 이제 저녁 시간대가 이제 조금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제 마냥 놀고만 있기 좀 그래서 찾다 보니까 제가 또 집안이 이제 과수원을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래저래 이제 좋을 것 같아서 이제 한번 배워보려고 시도하게 됐습니다.
대표님한테 배울 때 어떤 점이 가장 좋았나요?
우선 이제 직접 다 겪어보셨으니까 거기서 다 이제 노하우들을 일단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제가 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많, 많은데 그때그때마다 이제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알려주셔서 이제 그런 점이 좀 좋았습니다.
농산물 위탁 판매할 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있나요?
네. 아무래도 이게 매출 이런 게 정해진 게 아니다 보니까 초반에 조금 투자를, 투자 아닌 투자를 이제 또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확실히 내가 이거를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강사님 이제 하시는 거 따라 하다 보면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지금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혹시 시간은 얼마나 투자하고 계신가요?
시간은 우선은 지금 퇴근 이후에 그냥 저녁 시간대 하루에 한 다섯 시간 정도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대표님한테 배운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이제 한 달 가까이 됐어요.
한 달 만에 제품 등록까지 하게 된 거예요?
네, 사실 제품 등록은 한 달 아니더라도 한 이 주, 삼 주 차 때부터도 이제 조금 조금씩 하기 시작했어서 좀 빨리 시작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에 이제 제로 베이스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하다가 이제 궁금한 점 생겨, 생길 때도 많을 텐데 이제 그런 거를 그때그때 물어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음, 그냥 좀 지름길을 찾은 것 같아서 그런 점이 많이 도움됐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색깔이 밝게 따요.
이, 이걸 촬영할 때 도담.
이게 뭐라 그랬어요? 도담?
네. 촬영할 때 대표님도 보시면은 이렇게 클로즈업에서 하나 찍잖아요.
응. 예.
보통 이렇게 잘 나오게
아이까 주인은 이게 먼저 나온 게
응.
이 정도?
소리가 나게
응.
지금은 이건 색이 잘 안 들어서 그런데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이런 각도에서도 그냥 원래라면은 수확하시는 분들이 쭉 계시잖아요.
응. 이러면 응. 예. 예.
그럼 막 사다리 타고 막 하는 그런 사람이 나오는 걸 계속 찍어야 돼요.
음, 그럼 타고
계속 찍고.
음.
그래서 제가 사장님이 막 이거 잡을 때나 이럴 때 가가 그 타이밍에 계속 막 찍잖아요.
음, 음. 아.
한번 활짝 웃어주세요. <laughs> 오케이.
저, 저, 자두하고 포도하고 목장하고 열시 내 고향에 안 하려했는데 막 와서.
오늘 와서 어떤 걸 했나요?
그래서 오늘 이제 수강생분들이랑 이렇게 날짜를 맞춰서 왔는데 날씨가 좀 안 좋아서 못 찍는 부분들이 많아요. 못 찍는 부분들이 많은데 뭐 제가 책임지고 뭐 내일 남아서 촬영을 더 하던 그렇게 해서 수강생분들한테 사진을 좀 끝까지 제공해드려서 등록할 수 있게끔 만들 생각이고, 비만 안 왔으면은 진짜 완벽했거든요. 근데 뭐 항상 일하다 보면은 이렇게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저희는 할 일을 해야 되니까 또 벌어진 대로 해결하고, 그 다음에 또 부족한 부분은 또 다시 채우고, 또 농가는 언제든지 다시 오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음.
아, 그러면 농가, 와- 그럼 날씨가 맑았을 때는 날씨가 괜찮았으면 어떤 걸 하나요?
음. 어, 날씨가 괜찮았으면은, 어, 이런 과일들도 색이 엄청 잘 들었을 거고, 그 다음에 다들 지금 여기에 사장님이나 수강생들 밖에 없지만 원래는 작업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기 때문에 여기 쭉 다 사다리 타시고 작업하시는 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직접 다 촬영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런 분들이랑 이야기도 나누고 이렇게 하면서 자두도 맛도 보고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지금 색도 많이 안 익었고 그러다 보니 좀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수산물 위탁 판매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농산물 위탁 판매가 일단 리스크가 없어요. 일반 중국 사입 상품들은 경쟁이 엄청 심해요. 그래서 쿠팡이나 네이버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같은 상품을 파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경-, 상품 수도 엄청 많고 경쟁을 하기가 힘들고 로켓 상품들도 엄청 많아요. 근데 쿠팡은 아시다시피 로켓 상품이 노출도에 영향을 줍니다. 근데 신선식품, 즉 농산물 같은 경우에는 검색해 보시면은 로켓 프레시가 거의 없어요. 로켓 상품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상품 수도 엄청 적은 편이고 경쟁자가 엄청 덜해요. 경쟁자가 많이 없는 편이라서 초보자가 들어가도, 어, 후발주자로 들어가도 아, 충분히 매출을 낼 수 있다. 그리고 최저가 경쟁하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농산물은 등급이 다 있어요. 등급이 다 있기 때문에 어, 좋은 등급은 비싸게 팔립니다. 그래서 과일 가게에 가도 복숭아 한 박스에 만 원짜리가 있고 이만 원짜리가 있고 삼만 원짜리가 있잖아요. 그러-, 그래서 중국 사입 제품처럼 그렇게 가격 경쟁을 하는 카테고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충분히 가치만 주면은 경쟁에서도 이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쉽게 매출을 낼 수 있다. 그리고 특히 지금은 시장이 많이 열려 있는 상태예요. 경쟁이 거의 없습니다.
대표님, 수강생분 중에서는 보통 평균 얼마나 걸리나요?
지금 두 달 정도 만에 매출이 이천만 원 정도 됐어요. 사월 십일 날 등록을 시작했으니까 그때부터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매출 이천만 원까지.
그래도 나이가 많으면 어렵지 않나요?
나이가 많으셔도 어차피 상세 페이지나 이런 데서 온라인 하시는 분들이 많이 막히거든요. 근데 그런 상세 페이지 템플릿이나 이런 거를 나눠 드리면은 나이 많으신 분, 제 수강생 분들 중에서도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도 전부 다 템플릿 하나로 상세 페이지를 하루도 안 걸리세요. 하루도 안 걸려서 바로 다 상세 페이지를 만드십니다. 그래서 나이 많으신 분들도 그냥 템플릿에 사진만 끼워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놔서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출이 이천만 원 하신 수강생분도 나이가 오십삼 세시거든요. 그분도 나이가 있지만 그냥 컴퓨터만 조금 다룰 줄 알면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전업으로 하고 계신가요?
그분은 일반 주부세요. 주부시라서 전업이라기보다는 주부시라서 시간 쪼개서 남는 시간에 계속 농산물 위탁 판매를 하고 계세요. 어, 저 이제 사진 정리를 할 건데, 어, 저는 보통 농가 촬영이 끝나고 난 후에 수강생들에게 사진을 바로 보내드리기 위해서 그냥 근처 카페에서 바로 사진을 정리하는 편입니다.
어, 사진은 어떻게 활용되나요?
아, 사진은 바로 수강생들이 상세 페이지 만드는데 이용이 됩니다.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템플릿 다 준비되어 있는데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아까 찍어온 사진들 지금 업로드를 해뒀는데 여기에 저, 제가 적어 놓은 대로 사진만 끌어당기셔서 뭐 포장 작업하는 사진, 그 다음에 뭐 포장 완료된 사진, 그 다음에 농가 사진, 이렇게 사진을 끼워 넣으시고 다운로드 하시면은 상세 페이지가 한 페이지가 이거 바로 다운되어져요. 사진만 끼워 넣, 사진만 끼워 넣으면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엄청 간단하게 만들어 뒀습니다.
상세 페이지가 되게 간단하게 만들어지네요.
아, 보통 온라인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상세 페이지를 못 만들어서 포기를 엄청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면서 그거를 너무 많이 느껴서 지금 제 수강생들은 상세 페이지를 그냥 사진만 끼워 넣어서 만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매출이 잘 나오는 편인가요?
네, 일반 경쟁사들의 상세 페이지는 저희 수강생들이 아마 다 찍어 누를 거예요. 찍어 누를 거고, 그리고 이 상세 페이지가 제가 직접 쓰던 전환율이 뭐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나오던 상세 페이지 템플릿이라, 템플릿이라서 처음 하시는 분들도 제가 넣으라는 사진만 넣어서 다운로드만 하시면은 다른 경쟁사의 상세 페이지는 다 이겨서 매출을 충분히 일으키실 수 있으세요.
아, 그거 혹시 증빙자료 있나요?
어, 지금 제 템플릿을 사용하신 수강생분들 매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수강생분은 지금 원래 삼십 대 직장인 분이셨는데 온라인은 전혀 해본 적이 없던 분이세요. 근데 보시면은 지금 광고비 이백만 원에 전체 매출 오천삼백만 원. 그래서 이분은 거의 일 년째 순수익 천에서 천오백만 원을 거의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분도, 이분도 보시면은 이십사 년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일억 일천 정도 매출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십이월 달에 매출 삼천팔백만 원.
그리고 이분은 네이버에서 사월부터 유월까지 천만 원, 칠월부터 구월까지 이천팔백만 원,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사천이백만 원 점점 성장하셨고, 쿠팡에서는 상반기에는 오천육백만 원, 하반기에는 사천팔백만 원 하셔서 총 매출이 한 일억 팔천 정도 이렇게 나오셨어요. 어, 이분은 이번에 저랑 사월부터 등록을 시작하셔서 거의 한 달 반 정도 만에 어, 광고비 백만 원에 전체 매출 천사백만 원 정도 이렇게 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고, 제가 수강생분들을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온라인은 전환율이 엄청 중요해서 상세 페이지가 거의 제, 저희의 상품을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곳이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가 엄청 중요해요. 특히 이 농산물 위탁 판매는 그냥 위탁업체 상세 페이지를 사용해서는 절대 매출을 쉽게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에서 차별점을 만들어 줘야 되고, 그 차별점을 수강생들이 쉽게 만들 수 있게끔 하니까 그거를 그대로 주입시키니 이렇게 매출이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지금 현재 모든 수강생들은 다 이 템플릿을 이용한 건가요?
네, 제 수강생들은 제가 템플릿 버전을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서로 겹칠 일 없게끔 만들어놔서 수강생분들이 처음부터 상세 페이지가 막혀서 등록 못 하시거나 그런 일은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세 페이지만 잘 만들면 되는 건가요?
상세 페이지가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은 결국은 뭐 상품을 고르는 거, 그 다음에 상품 촬영하는 거, 그 다음에 상품을 등록하는 거, 그 다음에 광고를 돌리는 거, 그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루면은 좀 폭발적인 매출을 낼 수 있습니다.
혹시 농가 방문할 때 꿀팁이 있나요?
음, 농가 방문 꿀팁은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이 농가가 어디 있는지 어디서 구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예요. 근데 좀 꿀팁을 드리자면은 일단 대표적으로 지도에서 많이 찾는 편입니다. 많이 찾고, 그 외에도 농가를 제가 구하는 방법이 한 여덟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 방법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공급처를 못 구해서 상품을 못 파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친구가 농산물 위탁 판매를 시작한다고 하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음, 일단 농산물 위탁 판매는 제가 많은 이커머스를 경험해봤지만 지금 시장이 가장 열려 있습니다. 가장 열려 있고 리스크가 적고 그 다음에 투자 대비 효율이 엄청 좋기 때문에 초보자가 하기에 최적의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고, 저도 반복 작업밖에 모르던 공장 생활을 하던 사람인데 저도 해낸 사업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작만 하시면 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친구들한테 조언 한마디만 해주세요.
공장에서 반복 작업만 하던 나도 성공한 사업이야. 망설이는 순간에 누군가는 시작한다고 생각해. 어, 너도 망설이지 말고 바로 시작하길 바래.